우리 교회가 이렇게 그 은혜가 충만하고 이렇게 참 어떤 그 온전함에 이렇게 그거는 이런 모습 가운데 그 원인이 이 찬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믿음과 그 모든 것의 그 꽃이 사실 찬양입니다. 그래서 찬양으로 주님 앞에서 충분하게 우리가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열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은혜가 우리에 이렇게 촉촉하게 내려지지 않을까 생각해서 찬양하시는 분들 큰 사역하시는 겁니다. 네. 오늘 오후도 역시 성경을 간단하게 그냥 상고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산상수훈이 오늘하고 이제 다음 주 한 번 더 하면은 마지막인데요. 중간에 이제 주기도를 빼놓고 건너뛰어오긴 건너뛰어와서 해서 주기도를 이어서 할런지 어쩔런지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 오늘 부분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부터 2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죠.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오늘 이 부분 말씀은 특별히 어떤 교회 그 사역자들, 지도자들을 향해서 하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보여집니다. 보면은 이 거짓 선지자가 먼저 나오고 22절에 보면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한 한 부류들, 그리고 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사역을 하는 그런 한 부류들, 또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주님 뜻대로 그 사역을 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되어지고 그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이제 주님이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내용 쫓김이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그 어떤 그 사역자들이 하는 역할들, 사역자들의 그 사역의 어떤 원리들, 뭐 그런 것들을 어차피 지금은 뭐 그냥 사역자가 있고 또 뭐 청중이 있어서 사역자를 무조건 따라가는 뭐 그러한 게 아니고 다 믿음 안에서 영 안에서 아멘 되어지고 다 함께 인정되어지고 함께 협력되어지고 해서 가는 그러한 그 온몸으로 한 몸으로 가는 그 길이기 때문에 교통이 영적인 교통이 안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전문적인 건 아니더라도 대충 어떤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그 선지자인데요. 선지자는 뭐 예언자라고도 하기도 했고 이 구약의 이제 선지자입니다. 구약의 선지자인데 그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그에게 뭐 어느 왕에게 가서 아니면 뭐 어느 나라를 향해서 뭐 이 말을 전해라라고 하는 말씀을 직접 주시면은 그 말씀을 그냥 그 녹음기 모양 가감할 것 없이 뭐 1.1획도 더하거나 뺄 것 없이 그 말씀을 가서 그대로 전하기만 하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발람 그 선지자도 그 발락이 모압 왕이었는데 그 모압 왕이었던 발락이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심으로 인해 가지고선 뭐 이방에게 그 무시무시한 어떤 그런 그 참 두려움으로 다가오니까 그 발락을 이제 깨가지고 그 이스라엘을 저주하게끔 하는 뭐 그러한 그 이야기 아닙니까? 근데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시지 아니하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기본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그 선지자들의 원칙은 그냥 뭐 이 선지자 자신의 어떤 그 영적인 상태하고는 크게 관계는 없어요. 그냥 말씀을 주어졌으면 그에게 그 말씀이 그 어떤 영의 임함이 있어가지고 그 말씀이 주어지면은 그 말씀을 그대로 가서 전하기만 하면 됐었기 때문에 그의 영적인 상태라든지 하나님 앞에서의 그 어떤 그 하나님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았죠. 그런데 지금 신약 예수님의 사역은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대로 그냥 그 하나님의 말씀이었는데 그 뒤로 이제 그 사도들에 있었고 사도들의 뒤를 이어서 지금 이제 이 설교자들이 목회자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이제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지금 현대 목회자들에게는 그렇게 딱 어떤 말이 이렇게 주어지고 그 말을 가서 녹음기 뭐냐 가서 이렇게 전해지는 거, 그거는 선지자의 사역이지 지금 신약의 그 어떤 그 새 언약의 사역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새 언약의 사역 속에서 그래서 이제 설교가 다 100% 하나님의 말씀이냐라고 아니죠. 전혀 아니라고들 다 뭐 이미 아실 거예요. 그러면 설교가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냐? 또 그것도 아니고 다냐? 그것도 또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제가 배운 설교학은 그렇습니다. 제가 배운 설교학은 이제 일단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오늘 오후처럼 강해 설교 이런 거는 그냥 기도하는 가운데 뭐 어느 부분, 어느 책, 뭐 어느 주제 이렇게 그런 주제에 대해서 성도들 같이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해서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강해 설교예요. 그러니까 그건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같이 공부하기 때문에 그 인도자가 그 성경을 그 인도한 그 뭐 성경 공부를 인도하는 인도자의 상태는 그것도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같이 말씀 앞에서 같이 서 있어 같이 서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같은 입장이죠. 자료 같은 것만 미리 좀 준비할 뿐이고. 근데 이제 보통 주일 대예배 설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말씀을 구하게 됩니다. 말씀을 구하게 되는데 오늘 이번 주에 주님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이제 구하게 되어지는데 그런 구하고 기도하고 뭐 성경을 보고 이런 과정 속에서 어떤 빛처럼 어떤 한 주제라든지 어떤 하나의 그 뭐 단어라든지 성경 구절이라든지 어떤 것들이 이렇게 다가오고 그것이 어떤 내 생각 속에서 깊어져요. 깊어지면은 묵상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거기하고 연관되어져 있는 성경적인 어떤 구절들이라든지 뭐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연결을 하게 돼요. 연결하게 되어지면 그런 과정이 뭐냐면은 우리 인생들이 이제 영과 혼과 몸 세 부분으로 나뉘어지지 않습니까? 이제 영적인 부분의 영적인 역사인데 그 계시의 영이, 계시의 빛이, 그 지혜와 계시의 말씀의 빛이 이제 내 영 안에 비춰지면은 그 빛으로 있는 게 아니라 그 빛이 말씀을 찾아지게 되어지고 말씀하고 결부가 되어져서 그래서 이제 그 말씀으로 인해서 먼저 설교 준비하는 자가 그 말씀 앞에서 진지하게 서게 됩니다. 나는 이러한데 말씀이 이러하면은 그 말씀하고 나하고 일치가 되지 않으면 그 말씀을 내가 뭐 준비할 수도 없고 전할 수도 없죠. 그러니까 말씀 앞에서 내가 먼저 그 말씀의 단련을 받게 되어지고 말씀 앞에서 뭐 어떤 그 참 뭐 정리할 것들, 회개할 것들, 아니면은 뭐 어떤 것들을 이렇게 거치게 되죠. 그렇게 거치게 돼가서 이제 설교 어떤 자료들이 이렇게 작성이 되어집니다. 작성이 되어지면은 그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설교를 이제 선포하게 되어지는데 선포할 때도 두 가지의 작동을 해요. 먼저는 그 이제 성도님들이 그 이제 영 안으로 이 말씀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귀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머리로 들어가거나 하면 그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 말씀은 그러니까 내가 전한 말이 영이요 생명이요라고 하는 그 말씀만이 청중들의 그 영 안으로 들어가서 빛이 되어지고 아멘이 되어지고 성령의 어떤 은혜가 되어지지, 그렇지 못하면은 인간의 말로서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게 되어져요. 그래서 청중들의 열린 마음이 먼저 중요하게 되죠. 그렇게 열린 마음에다가 준비되어진 그 말씀이 그게 정말 하나님이 그 주에 그 성도들에게 교회에서 주시기를 원했던 그런 말씀일 경우에 그 화답이 일어나게 돼요. 기품은 기품끼리 화답을 해서 아멘이 일어나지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아멘이 사실은 안 일어나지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 신명기서에서도 그 아주 분명하게 지적하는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신명기서 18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인데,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느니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오 하리니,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어떤 설교를 이제 매주마다 이렇게 준비하고 하면서 이 한 주간의 그 한 시간의 그 말씀이 정말 그 하나님이 그 주시는 그 온전한 그 말씀일 경우에는 이 말씀이 얼마나 폭발력이 있는, 얼마나 권능이 있는, 얼마나 참 큰 변화를 일으키는 큰 어떤 그 역사를 일으키는 말씀이 되어질까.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뭐 빈곤한 상태예요. 말씀이 빈곤한 상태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준비하면서 늘 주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게 그렇지만 지금 뭐 어떤 대부분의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그 설교 말씀들이 그게 정말 하나님이 그 시간에 그 장소에 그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레마의 그 말씀이라면은 그건 틀림없이 어떤 그 폭발적인 성령의 역사들이 그런 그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못한 그런 것들이 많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 그게 참 오늘의 교회의 문제는 다른 문제가 아니고 강단의 문제다라고 일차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참 감사한 것은 뭐냐면은 저는 가끔 그런 걸 체험을 해요.
제가 막 충만하게 넘쳐 흐르지도 못해요. 막 준비한 것들이 속에서 막 이렇게 막 엉키기도 하고 막 그래서 제대로 순서를 못 잡고 그런데 성도님들이 끄집어 내주세요. 어떻게 끄집어 내주시냐면 꼭 그런 느낌인데 이런 통 안에 이렇게 물이 있고 이제 그 물을 바깥으로 호스로 따라내려면은 지금 자동으로 안 나가잖아요. 근데 바깥에서 호스를 대고 입으로 쭉쭉쭉 몇 번 빨면은 이제 그 압력에 의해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쭉 이렇게 계속 흘러나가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제가 종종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니까 은혜를 흘러내리고 끄집어내고 말씀을 끄집어내고 하는 그러한 어떤 그런 역사들을 하시는 것을 봐요. 그래서 이 말씀의 어떤 사역은 선포자 혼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회중들하고 함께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의 사건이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멘.
두 번째 여기서 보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뭐 축기 사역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은사 사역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어떤 치유 사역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사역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정말 주님의 뜻이 그것이 그 귀신을 제압하거나 어떤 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은 어떤 그 인간의 어떤 것으로 인해서 그것들을 뭐 해야 되는지 그런 어떤 갈등 가운데 있게 되는 걸 봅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일들이 이 영적인 사역들, 어떤 은사 사역이라든지 치유 사역이라든지 뭐 또 기도, 또 예언 기도, 뭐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뭐 안 하시지만 또 예언 기도를 해서 뭐 기도 받으러 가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뭐 전에 우리 기도 다닐 때 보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처음에는 정말 어떤 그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는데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니까 그 갈급한 성도들이 어떤 그 밑으로 와서 도움을 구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정말 아름다운 그런 그 역사들이 쭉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성령께서 이 정도면 됐다라고 종료를 하실 때 하시는 건데 성령께서는 이미 끝나셨는데 그 역사를 이미 끝내셨는데 그 기간이라든지 그 어떤 그 시간이라든지 그런 사역이라든지 그런 시설이라든지 그런 어떤 시스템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손을 떼셨으면 같이 손을 떼야 되는데 같이 손을 뗄 수가 없게끔 이미 이렇게 일이 굴러가는 거죠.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육체로 마치게 되는 것 같이 여러 가지 또 뭐 말썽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봅니다. 어쨌든 그 주의 이름으로 이렇게 하는 일들 중에서 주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일단 이것은 주님께서 불법을 행하는 자로서 도저히 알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내치시는 자인데, 사실 오전 시간에도 말했지만 우리들이 뭐 어떤 믿음의 초기에는 그 어떤 영적인 어떤 뭐 초기 단계에는 뭐 그냥 양육받기만 하지만 그 양육이 양육만을 장성함이 장성함 하나만을 포함하진 않아요. 그 장성함에 이르는 그 과정이 함께 사역하고 함께 어우러져요. 그래서 우리가 심방도 하기도 하고 전도도 하기도 하고 중보기도도 하기도 하고 또 합심기도도 하기도 하고 그런 사역이 우리 가운데 그냥 쭉 있게 되어져요. 쭉 있게 되어지는데 그럴 때 이제 그것이 과연 주님의 뜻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여분들이 먼저 오는 문제가 중요하고 그 뜻 안에서 구하는 어떤 사역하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을 오늘 그 말씀을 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 지금은 뭐 거짓 선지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싹군 목자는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싹군 목사의 한 사람인데 어쨌든 뭐가 문제냐면은 정말 하나님이 그 성도들에게 그 회중에게 사실 말씀이 있어서 그 사람을 일으켜가지고 그에게 그 영적인 감동, 그 계시를 주시고 빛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이 그 안에서 이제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선 그 이제 표현해서 되어지는 그런 말씀이면 되는데, 지금 저도 그렇지만 매주일마다 주일 낮에는 강신만이가 설교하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말씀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는 둘째 문제고 요 시간은 제가 설교를 해야 돼요. 설교를 해야 되니까 아, 오늘 말씀 받은 거 없어요. 오늘은 없습니다. 오늘은 그냥 집에 가세요. 그럴 수도 없는 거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토요일 이제 밤이 되어지고 그리고 머리는 더 복잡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뭐 주일날 새벽같이 되어지고 막 이러고 어떨 때는 오다가 차 세워놓고 저기서 마무리를 할 때가 많아요. 저기서 저기 오다가. 그래서 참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때들이 많이 있고 진탕이 뻔뻔할 때가 많은데 그 싹군 목자라고 하는 것이 그냥 설교자가 정해져 있고 설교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 날짜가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 말씀을 주님께서 주셔서 받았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못할 때는 뭐 실어놔두거나 싹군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열매를 보아서 이제 그 사람을 안다 그랬죠. 그래서 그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그랬고, 나쁜 나무는 뭐 어떤 그 나쁜 열매를 맺는데, 그 어떤 나무, 어떤 열매를 맺는 게 과연 좋은 나무인가? 그 사역자가 그 어떤 그 뭐 사역을 통해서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고 어떠한 분위기가 생겨지고 어떠한 방향이 생겨지고 어떠한 어떤 그 중심들이 잡혀지느냐가 그게 열매라고 봤을 때 그 열매의 어떠한 것들이 에베소서 4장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이 이 사역을 통해서 그런 방향이라든지 그런 분위기라든지 그런 움직임이 있다면은 일단은 아름다운 열매가 뭐 어쨌든 뭐 싹이 보이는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믿음의 주였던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자라고 하는 것처럼 사실은 서로 어떤 그 나뉨이라든지 아니면은 차별이라든지 우리 몸 안에서 어떤 그 뭐 덜 뭐 귀중히 여기고 더 뭐 하찮게 여기고 그럴 수 있는 지체가 없는 것처럼 전부 다 온전하게 하나를 이루어서 하나를 향해서 나아가지는 그런 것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봉사 그러면은 그냥 어떤 그 뭐 어떤 그 선한 어떤 그런 그 뭐 자기 희생으로 하고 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교회의 봉사는 전혀 그거 아닙니다. 그냥 사회의 봉사는 자기가 어떤 선한 마음에서 선을 쌓는다든지 뭐 희생을 하면서 뭐 어떤 것들을 한다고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교회의 봉사는 지체의 기능이 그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눈인데 눈의 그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은 눈의 역할을 하는 거는 그거는 봉사하는 거, 사역하는 거고, 눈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것을 땅에 묻어놓고 그거를 활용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이 그것은 미워하시는 거고, 뭐 바깥 어둠에 내어 쫓겨 슬피 울며 이를 갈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은 한 지체 한 지체마다 각각 그 직임을 주시고 역할을 주시고 기능을 주시고 활동을 주셔서 그걸 하게끔 하셔서 몸을 온전히 이뤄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 지체가 그 어떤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지도자가 어떤 그 지체되어진 주의 백성들, 성도님들이 각각 받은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 충분히 교회를 함께 이뤄나가게끔 그러한 어떤 역할을 맡긴다든지 아니면 그런 것들을 장소를 제공한다든지 기회를 제공한다든지 그걸 하지 않고 전부 다가 그냥 가만히 이렇게 뭐 가만히 앉아있게 하고 뭐 자기 혼자 다 해가지고 다 뭐 떠먹여주고 다 붙이고 장수고 다 하고 한다면은 그거는 봉사일을 하게끔 하는 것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봉사의 일을 하게끔 하는 하게 하는 그런 그 아름다운 열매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마다 가지고 주님께서 받으신 그 지체를 어떤 지체인지를 알게 하고 그 지체로서 어떤 기능 역할들이 충분히 교회 안에서 기회가 주어지고 역할할 수 있고 장이 열려져 있고 하는 것이 그 이제 아름다운 열매의 하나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리스도의 몸을 이제 세우는 것, 오전에도 말한 것처럼 결국은 그겁니다. 결국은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할 일은 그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죠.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쭉 계속 읽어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역이 우리 교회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교회 사역들이 지금 이러한 역할들, 그러니까 온전하게 하고 어떤 그 지체의 어떤 역사를 하게 하고 할 때 그것이 스스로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워져가는, 우러나와서 기쁨으로 그 맡아진 그런 그 달란트를, 지체의 어떤 그 은사들을 발휘하고 그것들이 결국 사랑 안에서 한 몸으로 세워져가는 그러한 열매가 맺어진다면은 그 사역은 열매 맺는 사역이고 거짓 선지자에서 조금 빼줘도 될 만한 사역 <laughs> 그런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어떤 나무이냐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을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좋은 열매는 포도나무이신 주님 앞에 우리 가지로서 있는 그런 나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